손흥민 선수가 아시아인 첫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했습니다. 토트넘은 오늘 열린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프리미어리그 최종 삼십팔 라운드 노리치시티와의 경기에서 오 대 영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. 이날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의 다섯 골 중 두 골을 몰아치며 승리에 기여했고, 득점 순위 공동 일 위로 득점왕만 받을 수 있는 골든부츠를 받았습니다. 골든부츠를 받은 손흥민 선수는 영국 비비씨를 통해 이 트로피를 처음 받았을 때 기분이 살짝 묘했다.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순간이었기 때문이다. 트로피를 건네받을 때 정말 믿기지 않았다. 여전히 내 손에 들려있는 게 믿기지 않는다. 믿기지 않은 성취이며 팀원들과 팬들, 코치진 그리고 나를 도와준 모든 사람에게 고마운 마음이다. 라며 소감을 밝혔습니다. 토트넘의 콘테 감독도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정말 훌륭한 업적이다. 나는 소니가 이 성취에 도달하는 과정에 약간은 압박감을 느꼈다고 생각한다. 하지만 결국 손흥민 선수가 해내서 기쁘다. 오늘 우리에게 두 개의 목표가 있었다. 첫 번째는 챔피언스리그 진출, 그리고 두 번째는 소니를 득점왕으로 만드는 것이었다. 그래서 우리 모두 아주 행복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. 손흥민 선수는 이날 활약으로 킹 오브 더 매치에 선정된 것은 물론 팀 내 최고 평점과 찬사를 받았는데요. 영국 언론 매체인 이브닝 스탠다드는 손흥민 선수에게 평점 십 점을 주고 멀티골을 터뜨리며 모하메드 살라와 공동 득점왕에 올라 엄청난 시즌을 끝마쳤다. 크룰 골키퍼에게 세 번이나 막혔지만 포기하지 않았다. 추가골은 자신의 트레이드마크인 감아차기로 원더골을 터뜨렸다. 라며 평가했고, 다른 언론 매체인 풋볼 런던은 평점 구 점을 주고 전반전에는 기회가 거의 없었다. 후반 들어 몇 차례 좋은 찬스를 놓쳤지만 두 골을 뽑아내며 득점왕에 올랐다. 페널티킥 하나 없이 이룬 성과였다. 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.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 활약에 힘입어 완벽한 결과를 얻었습니다. 세 시즌 만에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성공했고 리그 득점왕까지 배출하게 됐습니다. 가장 완벽한 시나리오가 현실이 됐습니다. 초반 토트넘은 전 감독인 누누산투 감독 체제에서 부진을 겪었지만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부임한 이후 모든 걸 바꿔 토트넘을 사 위로 올려놨습니다. 콘테 감독이 명장으로 불리는 이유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손흥민 선수의 역대 최고 시즌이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. 매 시즌마다 발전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다음 시즌은 어떻게 보내게 될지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